공대 쪽이 요즘은 트렌드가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.
그치.
근데 전공으로서 일을 하고 싶으면 대학원에 가는 수밖에 없죠.
음, 나는 좋은 것 같아. 석사까지는 따고 취업을 한다면 훨씬 뭔가 선택의 폭도 넓어질 것이고.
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연구 기자재들, 실험기구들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.
아,
엠알아이라던가 기기라던가 아니면은 공초점 현미경, 되게 뭐 실험 수업 듣고 하면은 어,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
음,
뭐 몇 천만 원짜리, 몇 억짜리입니다.
음.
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해요. 그래가지고
구독. 그러면은 전공 과목을 조금 지금 꽤나 들으셨을 것 같아요.
어, 네.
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전공 강의를 소개해 주신다면?
바이오 통계와 빅데이터라는 그런 수업이 있었는데, 고등학생 때 배우는 확률 통계 있잖아요. 막 그런 네, 순열 조합부터 해서 막 통계로 넘어가는 교육과정을 밟잖아요, 보통.
네, 순열 조합 이런 거.
근데 수학적이라기보다는 개념적으로 통계라는 게 사실은 수학적인 통계도 있지만 이렇게 직접 세서 하는 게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뭐 천몇 명의 모집단이 있으면 그 중에서 이런 특성을 보이는 거, 저런 특성을 보이는 거, 그런 게 사실은 실제 실험 혹은 연구에서 그런 게 더 많이 사용이 되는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배울 수도 있었고, 수학이 좀 없는 통계학 이런 느낌으로 배울 수 있었던 게 좋았고, 교수님이 수업이랑 관계 없어 보이는데 교수님이 자기 썰부터 시작해서 수업으로 들어가는, 자연스럽게 약간 네, 네, 첫사랑 썰 뭐 이런 느낌.
음, 아, 음, 어, 학생으로 하여금 약간 몰입할 수밖에 없는.
<laughs> 뭐 그걸 시- 실제로 풀진 않았지만 예, 예를 든다면 뭐 그런 느낌으로 시작한 것 같은데 어?
아, 어. 뭐 예를 든다면,
갑자기 통계라고? <laughs> 뭐 그런 느낌이었어서 저는 사실 그 전반부를 되게 좋아했었고.
음, 어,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느새 강의 얘기를 하고 있는 강의력도 좋았고 뭔가 다루는 내용도 기존에 알고 있던 수학적인 통계에서 벗어나서 좀 흥미로웠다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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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성적도 되게 잘 주셨어요.
그것도 중요하죠.
네, 그 과목이랑 아까 말했던 쥐를 다루는 그 실험 수업, 그거는 되게 신기한 경험이니까 사실.
음, 쉽게 경험할 수 없지.
네, 네,
어렸을 때 나는 초등학교 뭐 이럴 때 학원에서 그런 걸 했었거든. 토끼 해부하고 소 눈, 막 돼지 심장이었나?
음, 네,
그런 거 해부하고 그런 걸 했었는데 그때도 되게 여러 가지 복잡미묘한 감정이 드는 약간 안쓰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흥미로우면서도 뭔가 찜찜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
음, 맞아요. 뭔가 찝찝한 그런 기분이 드는데 사실 안 써야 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연구에서 사실 희생되고 있긴 하죠.
맞아.
한번 했을 때 좀 신기한 경험이긴 했는데 되게 힘들었어요, 사실 하면서.
그치. 그럼 이제 반대로 전공 강의 들으셨던 것 중에 아 이건 이래서 좀 아쉬웠다 하는 게 있을까요?
음.
<laughs> 표정이 표정이 뭔가 가장 심각한 표정이네.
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때 이제 딱 복학을 하다 보니까 온라인 강의를 이번 학기에 한 학기 들었었던 게 이제 작년 거를 그대로 갖다 쓰시는 분들도 사실은 계시잖아요.
맞아.
그리고 뭐 사실 이공계 분야의 전공 수업이라는 게 그럴 수밖에 없다고도 생각이 되, 돼요.
그럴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느꼈던 게 나는 양쪽의 강의를 다 들었잖아.
아, 그쵸.
근데 인문학을 배울 때는 되게 시의성이 많이 반영이 된단 말이야.
음,
어떤 메인스트림이 바뀌어.
뭐 예를 들어서 내가 신입생으로 들어와서 했을 때는 여성주의가 되게 큰 메인스트림이어서 인문학에서 그런 거를 되게 많이 다뤘고 전공 수업에서.
음, 음,
공학은 그렇지 않단 말이야.
그쵸.
이론이 확립되면은 그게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되게 많이 다른 걸 느꼈는데, 국문과 수업에서 교수님이 어떤 외부 일정으로 휴강을 하게 되면은 보강을 해야 되고, 다른 시간에 무조건 그 시간에 했어야 되는 거를 무조건 해야 되는데, 공학 교수님이 뭔가 출장으로 휴강을 한다?
음, 음,
그러면은 작년에 강의했던 녹화분을 그 진도 부분을 잘라서 올려주시는 거야.
음,
그게 이제 대체가 가능한 거지.
그쵸.
작년에 배우는 뭐 열역학 제이 법칙이랑 올해 배우는 열역학 제이 법칙이랑 <laughs> 어, 그러니까 국문과에서는 그렇게 하기가 힘들거든.
바뀌면 큰일 나죠. 그러니까.
그래서 악용?
그쵸.
악용까지 하면 좀 너무 너무 나가는 것 같고, 아무튼 그런 어떤 공학의 특성을 조금 아쉽다.
아쉽다. 정말 그게 아쉽다.
좋습니다. 이제 강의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얘기를 해봤는데요. 건우 씨가 몇 기죠?
학과 제가 세 번째 기수.
글밤에, 글바메 삼 기.
네.
삼 기의 그 학년 대표였죠. 학년 대표였는데 주변을 살폈을 때 이런 진로를 보통 목표로 하는 것 같다.
음,
우리 학과에서는. 그런 게 있을까요?
좀 많은 학생들이 대학원 진학을 좀 많이 하고요.
맞아.
네. 특히 제가 입학했을 당시에는 이제 초창기 학과다 보니까 교수님 랩실에서 연구할 인력이 필요하잖아요.
아, 그쵸.
그래서 더 이제 학부 연구생을 되게 장려했어요.
음.
그게 이제 어, 장점이라면 장점인데, 네,
근데 거기에 만약에 진짜로 뜻이 있으면은 그게 활, 어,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는 진짜 큰 장점이죠.
네, 되게 좋죠. 되게 좋은 경험이고 다른 학과에 비해서 저희가 모집단이 너무 작아요. 전자전기공학과라든가 기계공학과는 막 원전공생만 해도 이백 명 막 이렇게 되고 복수전공도 되게 많이 하고, 근데 저희 과는 또 복수전공도 안 돼요.
맞.
그러다 보니까 졸업한 인원도 되게 적고요. 지금은 취직한 선배들 혹은 동기를 보면은 많이 들어, 들려온 건 아무래도 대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네, 삼, 네, 삼성바이오로직스 그쪽을 취직한 사람들은 꿈꾸고 있죠.
그치. 삼성이나 뭐,
대학원 같은 경우는 성대 대학원도 많이 갔고 뭐 화공과도 간 사람들이 몇 명 있고 아니면 다른 대학교로 간 사람도 있고.
음, 음, 그 정도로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.
네네. 어, 저도 그냥 들리는 소문으로는 아예 다른 과를 복수 전공을 해서 취직을 하거나 아니면 공무원 쪽으로 공부를 하거나 뭐 그런 쪽도 있는 것 같아서.
음,
근데 이런 거는 사실 뭐 되게 극소수고 어느 과나 다 있는 정도고, 저희 과 전공을 살리려면은 대학원에 가야,
어느, 어느 과나, 맞아. 대학원을 가는 게 맞지, 사실.
공대 쪽이 요즘은 트렌드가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.
그치.
근데 전공으로서 일을 하고 싶으면 대학원에 가는 수밖에 없죠.
음, 나는 좋은 것 같아. 석사까지는 따고 취업을 한다면 훨씬 뭔가 선택의 폭도 넓어질 것이고.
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농담, 농담이고요.
물론, 물론 그 전제에는 본인이 뜻이 있어야지.
예, 그쵸.
그러면은 건우 씨는 본인의 진로를 결정하셨나요?
저 사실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.
이거는 저희 과 얘기는 아니지만은 다 그런 불안함이랄까?
대학원도 생각을 하고 계시죠?
네, 대학원도 생각하고 있어요.
뭔가 아직 결정을 못 내렸다 뿐이지 윤곽은 그래도 조금 그려놓은 상태.
네. 네.
글바메의 이거는 내가 정말 자랑할 수 있다. 난 학과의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.
음. 진짜 분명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연구 기자재들, 실험기구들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.
아,
옛날 단어인 것 같은데 최첨단? <laughs> 저희 과가 좀 티엠아이긴 한데 아이비에스라고 국가에서 연구원을 이제 지정을 해서 지원을 해주는 그런 연구 지원을 받고 있어요.
음,
엠알아이라던가 기기라던가 아니면은 공초점 현미경, 되게 뭐 실험 수업 듣고 하면은 어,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
음,
뭐 몇 천만 원짜리, 몇 억짜리입니다.
음.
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해요. 그래가지고 네, 엔스 그건 달라요.
그 건물이 따로 있잖아. 그 에스이엠, 티이엠 있는 그건 아니야.
그건 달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건 다르고 <laughs> 저희 과는 그 N센터라는 건물이 따로 있죠.
음,
저희 과만 있는 건 아니긴 한데,
N센터를 쓰는 학과들이 몇 개 있죠?
네, 뭐 에너지과학과 그런 게 있는데 이제 학부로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저희 과밖에 없고, 그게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
오,
되게 다른 데서 보기 힘든. 그래서 저희 학교 공지사항 이런 걸 보면은 뭐 카이스트나 경희대나 대구에 있는 디지스트나 이런 타 대학에서 엠알아이 실험을 하는데 피험자가 필요하다 이런 공고문들이 많이 올라오는 게 설비가 되게 좋다 보니까 다른 데서도 넘어와서 와서 실험을 하거든요.
음, 와가지고 쓰는구나. 또 있나요?
들어가는 또 있죠. 원한다면은 학부 연구생을 하기가 되게 수월하다는 점.
아,
아무래도 저희 과 교수님이면은 저희 과 학생이다 하면은 조금 이렇게 팔을 안으로 굽잖아요.
아, <laughs> 안으로 굽는.
<laughs> 아, 안으로. 그런 것도 사실 없다고는 못할 것 같고.
가르쳐 놓은 게 있으니까 자기 연구실에 데려와서 이제 같이 연구를 하기에 되게 좋은 학생들이지.
맞아요.
그러려고 사실 학부가 있는 거고, 말하자면 교수님들한테는.
맞아요. 뭐 교수님들 아 너는 안 될 것 같아 뭐 이런 <laughs> 이런 경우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또 찾아보니까 기숙사 우선 배정이 되더라고요.
아,
그것도 되게 좋습니다. 제가 이번에 그렇게 된 것 같아서.
아, 그치. 되게 이슈였어요, 저희 사이에서.
아, 그쵸.
김건우가 <laughs>
김건우가 <laughs> 기숙사가 된다. 네, 저, <laughs> 네, 이게 있더라고요. 저도 몰랐는데.
빅 이슈였죠.
네, 오늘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가 입학할 때는 전 학부생들이 삼 점 오만 넘으면 전액 장학금이었고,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데 다른 과는 들어보니까 소프트웨어 전전 이쪽은 복전생이 워낙 많다 보니까 원전공생들이 자기 전공을 못 듣는 그런 경우들이 생기는데, 네, 그걸로 되게 시끌시끌 했었는데 저희 과는 복전을 못해요.
아, 그걸로 학교가 좀 시끌시끌했죠. 음.
그래서 제가 복전할 수 있는데 타과에서 저희 과를 복전을 못하다 보니까 복전생이 없어서 학점 받기도 조금 수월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, 네, 양날의 검이죠.
이거는 근데 약간 양날의 검이긴 한 것 같아요. 너무 폐쇄적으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.
뭐 one and only가 되면은 C 플러스를 어쨌든 바-, 누군가 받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<laughs>
이제 반대로 이건 좀 아쉽다 하는 게 있을까요?
일단은 글로벌이라 아쉬웠죠.
아, 영어로, 영어로 강의를 해야 되니까.
<laughs> 글로벌이라서. 아 근데 사실은 영어로 수업을 한번 올려주시고 한글로 요약본을 올려주신다던가 그런 훌륭한 교수님도 계시지.
요약. 아, 맞아. 그치.
<laughs> 네. 하지만은 사실 힘들잖아요, 그러기가.
음,
글로벌이란 점이 조금 아쉬울 때가 있고요. 너무 분야가 또 전문성이 너무 높다 보니까 좀 대학원 진학률이 높다는 점 또 약간 아쉬운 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오히려 약간 선택폭이, 학사로서 갖는 선택폭이 그렇게 넓지 않다.
네, 그리고 전자, 네, 네. 왜냐, 네, 왜냐면은 뭐 생명과학과 아니면 생명공학과, 뭐 화학과, 화공과 뭐 이런 데에서도 갈 수 있는 기업들을 어차피 학사 졸업하면은 가야 되니까 사실은 저희 과만의 특장점을 살리기라는 살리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. 전, 전 개인, 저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.
다른,
사실 되게 유망하다, 의료공학이라던가 유망하다고 보이잖아요, 사실은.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런 분야만의 기업들은 사실 박사 이상의 학위를 원하거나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점이 조금은 아쉽다.
아, 그치. 실시.
그 다음에 잠깐 말했는데 전공 강의가 열릴 때가 있고 안 열릴 때가 있어요.
아,
로드맵이 있는데 로드맵에 있는 게 다 안 열리는 게 거의 허다하다 보니까 이것도 사실은 어쩔 수 없지만 아쉽죠.
음,
그리고 늘 물어보잖아요.
너 무슨 과야?
어, 너 무슨 과야? 하면 이제 식은땀이 벌써 흘러요. <laughs> 뭐? <laughs> 어, 글로벌.
글바메야.
<laughs> 이렇게 시작하면 또 그게 뭐 하는 건데? 나도 몰라. 이렇게 <laughs> 되다 보니까 너무 생소한 느낌. 너 뭐, 너가 뭔데? <laughs>
아니, 그렇게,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, 없지.
네, 그런 사람 없겠죠.
학과가 갖는 지명도가 높지 않다는 게
사실 저도 만약 제가 방송국 안 했으면 들을 일이 있으셨을까요?
없을 것 같아.
<laughs>
우리 학교 안에서도 지명도가 높지 않지.
네, 맞아요.
아예 그런 과가 있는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.
네, 아니면 바이오 메카트로닉스가 유명하다 보니까 뭐 글로벌 바이오 메카트로닉스냐 이런 경우도 있고 뭐 너무 생소하고 그렇다는 거.
아, 맞아. 장점과 단점, 학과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봤는데, 만약에 다시 돌아가서 학과를 선택할 수 있다면.
일단 저는 제가 수시 육 차 추합입니다. <laughs> 제가
아, 문을 거의 닫았네요?
네, 마감 전날 저녁에 전화를 받았어요.
아, 완전 닫은 건 아니고.
네, 완전 닫은 거 아니고 완전 닫는 건 칠 차 추합도 있긴 한데 육 차 추합입니다.
네.
제가 정말 기적적으로 합격을 한 케이스고 너무나 운 좋게 들어왔지만 저는 생명과학과를 갈 것 같아요. 다시 입학을 한다면은.
음,
예전부터 사실 자연과학 대학을 좀 희망했었고 그래서 다시 간다면 아마 생명과학 쪽으로 가서 뭐 그런 교직이수도 할 수 있을 거고 어, 뭐 아니면은 <laughs> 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어. 아니, 그, 근데 그 상황이 됐으면 열심히 학점 관리 했겠지.
<laughs> 네.
근데 이것도 뭐 사실 과거에 만약이란 없으니까요. 현재 만족도를 측정하기 위한 질문이거든요, 이게.
아, 그 저는 불만이 있는 건 아닌데 가끔씩 떠오르는 걸 보면은 <laughs> 약간 후회를 하는 건가?
네.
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그때 최선의 선택을 했고 지금도 만족하고요. 괜찮습니다.
네. 글밤에 진학하려는 후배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
아, 네.
수험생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은 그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일단은 의사나 약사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아마 저희 과를 목표로 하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은 네, 그런 오해가 있, 있기도 해요.
근데 그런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. 네.
뭐 메디컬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점, 의사나 약사가 될 수 있는 건 아니다.
그로 들어가는
이 분야가 어쩔 수 없이 공학 기반이 좀 다져져 있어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과만이 갖는 특 장점이 있죠.
장점들이 확실하지.
그래서
인스타 아이디를 남길 테니까 그러면은 어, 뭐 개인적인 질문을 하거나 선배와 직접적으로 소통하고 싶다 하면은 그런 거 하면 아마 잘 받아줄 겁니다.
어, 저의 인스타 아이디. 네.
질문을 받을게요. 인스타 디엠으로 질문을 주셔도 되고 댓글에 질문 많이 남겨주시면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 소감이랑 하고 싶은 말 하면서.
늘상 이런 촬영을 하면은 사실 끝날 때쯤 되면은 뭔가 좀 더 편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.
아, 다 그래. 근데 혜인이도 그랬고 민재도 그랬고.
그래가지고 맞아요. 하여튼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고, 그리고 우리 심야영화 채널 그때 댓글 달았던 것도 제가 그때 군인이었거든요.
음. 어.
그래서 되게 약간 외로운 시절이었는데 막 아는 사람들 얼굴이 올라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<laughs> 너무 신이 나서 그랬었던 것도 있어서 이런 컨텐츠에 또 나올 수 있는 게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고.
영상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얘기를 워낙 잘 해주셔서 준비도 열심히 해오셨고 오늘 이렇게 건우 씨 모셔두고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과 성균관대학교?
네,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과입니다.
네, 성균관대학교 글바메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. 저는 또 다른 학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 지금까지
어, 성균관대학교 글바메 십칠 학번 김건우였습니다.
그게 그럼 국가지원으로만 그렇게 설비가 갖춰진 건가요? 아니면 약간 삼성 파워도 있나요?
알아볼까요?
<laughs> 잘, 잘 몰라.
<laughs> 잘.
있지 않을까 근데?
아, 삼성 지원도
있을 것 같아 근데.
있겠죠? 삼성 화이팅.
구, 구단주님 가석방 되셨던데.
모르겠어요. 네. 어, 그니까 오늘 뉴스에 나왔더라고.
어, 맞아. 아무튼 이건 들어가진 않을 것 같고.
<laughs>